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얼마나 큰지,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의 물결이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흘러오고, 도대체 우리가 무엇인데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는가 생각을 하게 합니다. 부모의 사랑은 늘 내리사랑이라 그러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내리사랑인 것 같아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늘의 보좌 위에서 우리를 향하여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우리는 삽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크신데도 우리는 그 은혜를 받고 지금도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 또 우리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 앞에, 하나님의 그 사랑 앞에 우리가 그 은혜와 사랑을 알면서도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마음까지 갖습니다. 그렇지요? 지금 이 세대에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성도들 중에 가장 큰 문제, 큰 죄악이 있다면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생명, 당신의 아들의 생명을 주시고 정말로 그 살과 피를 다 흘려주셨는데 우리 인간의 생각은 뭐지요? 우리 인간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셨으니 예수님께서 내 피를, 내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피 흘리셨다 그러셨으니 이제는 내가 죄를 지어도 지옥은 안 갈 것이다. 내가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 다 사해 주셨을 것이다. 내가 이 세상에서 어떤 모양으로 살아도 우리가 천국 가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게 아닌데, 아니 인간으로서, 아니 짐승도 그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닌데 우리 생각이 그래요. 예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으니 나는 이 세상에서 무슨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다. 그걸 믿음이라고 우리가 생각하지 않습니다. 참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의 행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하는 것이 사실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핵심입니다. 너무너무 귀한 진리요, 너무 귀한 복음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말을 하면서도 우리가 우리의 행위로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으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이 세상에서 무슨 죄를 짓더라도 나는 천국 갈 수 있습니다. 같은 말 같은데 그 뉘앙스가 또 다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서 내가 그 은혜에 어떤 마음, 어떤 자세를 가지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받느냐 하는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가 하면, 우리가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을 이용하고 참으로 아주 하나님 앞에 가증한 심령이 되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인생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 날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분명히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를 위하여 일했다고, 내가 주님을 섬기며 살았다고 그렇게 고백하는데, 왜 주님은 어떤 자는 내가 너를 안다고 말씀하시고 어떤 자들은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겠는가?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나는 진실로 주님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진실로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하게 살고 있습니까? 나는 진실로 주님이 날 위해 생명 주셨기 때문에 그 감사와 그 감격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 자신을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약한 원수들이 우리 마음속에 정말 우리의 믿음이 헛된 것으로 만드는 그런 역사가 너무너무 간교하게, 아니 수많은 성도들이 그 유혹 가운데 빠져서 생명나무를 선택할 것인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선택할 것인가 하는 것이, 이것이 그냥 극과 극이 아니라 사실은 에덴 동산 중앙에 같은 자리에 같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심령에 나는 생명나무를 선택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절대로 이것은 먹으면 안 된다고 하는 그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선택하는 사람인지를 내 스스로 살펴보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의 마음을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진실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죄 용서함을 받고 그 은혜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한 절 한 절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그 징계와 저주를 말씀하십니다. 사실은 그래요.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을 수 없는 자들이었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는 멈춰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이제 에덴 동산에서 나와서 아담과 하와가 그 자녀를 놓고 난 이후에도 그들 속에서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열매는 말로 형연할 수 없는 만큼 아주 참혹했습니다. 세상에 어떻게 그 형인 가인이 아우인 아벨을 돌로 쳐 죽이는 일이 그 가운데 있었다는 거죠. 아마 제가 하나님 같으면 다시는 이제 그들을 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도 그렇게 표현하셨어요. 이 세상의 죄가 관영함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인생을 지으신 것을 후회하셨다 하는 그런 표현도 하셨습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나 너무나 참담하고 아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아담과 하와의 그 첫 아들로 기록된 그 가인이 자기의 아우인 아벨, 그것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렸던 그 아벨이 싫어서 그 아벨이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고 열납됨을 받고 하나님 앞에 용납됨을 받는 것을 보고서 견디지 못해서 그 형이 아우를 쳐 죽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가인과 함께 지금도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이것이 하나님의 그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은혜. 절대 그 가인은요, 하나님하고 지금 말을 섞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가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가인의 말을 들어주십니다. 참 놀라워요. 하나님께서 도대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깊이는 얼마나 깊을까? 그 높이는 얼마나 높을까? 하나님의 사랑, 그렇죠? 자식이 아무리 악한 일을 하고 아버지의 재산을 다 탕진하고 아버지를 거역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가도 말이죠. 아버지 마음은 여전히 그 아들을 향하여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그 떠나간 아들, 아버지도 말했어요. 내 죽은 아들, 그렇죠? 이미 죽었다고 생각한, 아니 실제로 죽었어요. 근데 아버지 마음에는 그래도 그 아들 생각에 평생을 아마 집 문을 닫지 못하고 사셨던 것이 아버지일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그 둘째 아들이 돌아왔을 때에 이 아버지가 너무나 너무나 기뻐서 온 동네 잔치를 베풀었다 하잖아요. 너무너무 그 큰 잔치를 베풀고 있으니까 그 큰아들이 그렇게 속이 상해서 또 하나님 앞에 그렇게 투정을 하고 불평을 하고 원망을 하고 했다는 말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때나, 그렇죠? 지금 이 창세기에서 정말 자기 형제들끼리 살인이 일어나는 그 모습을 보면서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죠. 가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가인은 하나님 앞에 거짓말로 대답을 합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물으니까 첫 번째로 하는 얘기가 나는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거짓을 고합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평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거짓말을 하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내 마음을 속이고 거짓을 말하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인 것을 우리가 알게, 이 세상에서 모든 인생들이 하는 말들, 인생들이 하는 일들, 이 모든 것들이 다 사실은 거짓이에요. 그렇죠? 이 세상이 우리를 속인다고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이 거짓으로 완전히 채워져 있는 것이 세상. 세상도 그렇거니와 사람의 심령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진토와 같은 인생이 내가 무슨 천년 만년 사는 것처럼 그렇게 자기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 앞에 거짓을 말하면서 거짓을 믿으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멸망의 길이 아닙니까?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오히려 하나님 앞에 지금 이렇게 대꾸를 합니다. 내가 무슨 잘못이 있느냐? 나는 내 아우 어디 있는지 모른다. 하나님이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자, 11절 말씀 보니 땅이 그 입을 벌려, 이렇게 보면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게 될 거다. 그래요. 땅이요, 땅이요. 이 가인의 손에서부터 그 아우 아벨의 피를 땅이 받았답니다. 그렇기에 그 땅이 너를 저주할 수밖에 없다. 이 세상에서 그 어느 누구도, 이 땅도 이 세상의 모든 인생들도 너는 이 땅에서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너는 평생을 유리하고 방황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을 얘기합니다. 가인이 그 말을 듣고서, 참 인생이 그렇습니다. 그렇게 참 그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그 인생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제 이 명을 주니까 말이죠. 이 선고를 내려주니까 또한 인간은 하나님 앞에 그래요. 하나님, 내 죄가 너무 무겁습니다. 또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마음이 얼마나 가증하고 약한지. 이런 얘기들을 우리가 다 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 아벨이, 그 죄 없는 아벨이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았던 그 아벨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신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가인과 같은 인생, 가인의 길을 가는 이 땅의 모든 인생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그 가인의 말을 듣고 오늘 여기 오늘 본문의 마지막 말씀에는 또 이렇게 말씀하지요. 여호와께서 15절 말씀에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이 가인이 받아야 할 저주를 받는 그때에도 그 저주와 함께 그 저주를 허락하시면서도 하나님은 그 가인에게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을 가리킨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실은 지금 이 아벨의 피는 억울하게 죽은, 그치요? 인간의 죄로 인해서 자기의 피부지, 자기의 가족마저도 죽일 수 없는, 거기서 살인사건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그 피가 땅에서부터 호소합니다. 무슨 호소를 하겠습니까? 인간의 생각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 나는 억울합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렇게 억울하게 내가 피를 흘렸습니다. 내 인생이 이렇게 땅에 묻어졌습니다. 아마 땅에서 아벨은 그렇게 호소하겠죠. 그 가인의 죄라고 하는 것은 하늘을 찌르고 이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그 가인의 죄를 표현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자기 동생을 죽여버린 그 친형, 그의 죄가 이건 무엇으로 어떤 죄라고 말하겠습니까? 그야말로 이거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예요. 이 세상의 다른 곳에서도 말이죠, 정말 원수를 죽이는 그 살인사건도 사람을 죽이면 그만한 벌을 받지 않습니까? 사형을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상에 친형이 자기 동생을 죽였어. 그러면 그게 죄가 도대체 얼마나 무겁냐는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그런 큰 죄를 지으면 선고를 할 때 너는 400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어야 된다, 그렇게 선고를 한답니다. 아마 가인의 죄는 하나님께서 선고를 내릴 때 얼마나 선고를 내리겠어? 너는 천년만년 너는 벌을 받고 있어야 된다. 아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만큼 악한 죄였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가인이 하나님 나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 어떻게 해요? 다 저질러 놓고 말이죠. 이제 와서는 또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겁니다. 하나님 나 어떡합니까? 내 죄를 내가 감당할 길이 없습니다. 어떡합니까? 그랬더니 또 하나님께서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에게 표를 줄 텐데 네가 이 땅에서 비록 유리하고 방황하며 그렇게 살겠지만 모든 인생들이 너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마땅한 죄인이지만은 내가 너를 죽이지 못하도록 너에게 표를 주리라. 아무도 너를 죽일 수 없다. 세상에 하나님이 그렇게 또 말씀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도대체 어디까지입니까? 어디까지입니까? 그야말로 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가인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이 가인의 자손이 된 이 세상의 악한 어둠의 자식들, 우리 인생들, 죄악의 종이 되어 죄의 종노릇을 하면서 평생 평생 이 세상에서 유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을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가장 이 세상에서 억울했던 그 아벨, 그 아벨의 피소리를 하나님께서 이제는 자신이 그 죄를 지시고 아벨의 억울함을 예수님께서 다 담당하신 거죠. 우리 주님, 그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 가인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다 받으신 것입니다. 아무 죄도 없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본체이시고 아니 하나님의 자신이신 그분이 이 악한 인생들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십니다. 하나님께 버리움을 받습니다. 이보다도 더 억울한 일이 어디 있어요? 정말로 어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피를 뿌리십니다. 그 피가 이 땅에, 이 땅 속으로 스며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예수님의 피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 말로 할 수 없었던 그 억울했던 아벨의 피, 그 땅 속에서 하나님, 하나님 하고 호소하고 있던 그 핏소리를 우리 하나님은 자신의 피로 바꾸어서 이제는 예수님께서 그 땅 속에서 주님의 피로 이 땅을 적시고 이 세상 진토의 인생을 살아가는 이 인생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핏소리로 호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의 피를 보시고 나의 이 억울함을 보시고 나의 이 의로움을 보시고 내가 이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린 이 피를 보시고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 예수님의 핏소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인에게 첫 범죄를 지었던 이 아담의 가족, 가인의 가족, 그리고 그 가인의 모든 인생들의 죄를 덮어주기 원해서 당신의 피를 뿌려서 그 피의 호소함으로 지금도 우리 주님은 탄식하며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한 대제사장이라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이 지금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내가 이들의 죄를 위하여 내가 피 흘렸습니다 호소하고 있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저는 이 창세기 4장 이 가인의 호소, 하나님 내 죄벌이 너무 무겁습니다 하는 정말 용납할 수 없는 이런 악한 가인의 이 말 앞에서 너무너무 어리석게도 말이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하나님이 또 속아 넘어가는 것 같아. 세상에 그 악한 놈의 말을 듣고서 네 이놈! 오히려 하나님께서 네가 어떻게 네 죄벌이 무겁다고 그러면서 더 큰 벌을 줘야 할 텐데 하나님은 그 가인에게 표를 주면서 내가 너를 죽이지 못하게 할게. 내가 너를 보호해 줄게. 내가 너를 지켜줄게.
참 놀랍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내리사랑이요, 십자가의 사랑이요, 이제는 당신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호소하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의 호소이구나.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주님께서 나를 위해 피 흘려주셨다고 하는 그 주님의 크신 은혜 앞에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 하나님은 이미 이 오랜 세월 전 하나님 이 아담의 가정에 이미 이 큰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셨는데, 이 은혜와 사랑을 아는지 모르는지, 아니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역으로 이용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데 인간의 죄악은 계속 되어 나아가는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주님, 우리의 심령 속에 지금도 내 마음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 앞에 감사하고 나를 위하여 핏소리로 호소해 주시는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너무나 악해져서 모든 자들이 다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이 사실을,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알면서도 전혀 전혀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이 사랑을 기억하지 못하고 여전히 죄악 가운데서 나는 이제 천국 갈 거니까 마음대로 죄를 지어도 된다는 그런 생각으로 살아가는 인생들, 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 심령이 되어 주님 진실로 주님께 사랑받고 은혜 받는 당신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옵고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